어, 이게 이, 이 가는 선 여러 개 이제 프로세서 선이라든가 정, 절, 전류를 뭐 한 삼 암페어, 뭐 일 암페어, 뭐 오 암페어 이하 먹는 것들은 이렇게 따로따로 이렇게 요쪽 오디오 기계 요 비춰보래. 요게 물리면 이게 슬리브를 꼽더라도 약하니까 요런 경우는 한 두, 두 개의 기기를 동시에 이렇게 까서 이 슬리브를 꽂고, 너무 큰 슬리브는 안 되겠죠. 요 정도 꽂고 이 바로 꼽아도 되는데 이게 안에가 이제 헐렁헐렁 하니까 또 이 슬리브를 한 번 더 압축해주는 이 공구를 이용해서 이렇게 이 꾹꾹 눌러주면 이런 식으로 해주면 일단은 기본적으로 체결됐고, 그래 가지고 저기서 육각렌치가 좋아주면 어, 육각렌치가 좋아지는 거는 이 한 일부분만 조, 조 눌리주고 양 방향에는 안 눌리주기 때문에 이거를 이 슬리브를 눌리주는 압축기로 눌리주면 일단은 접착이 됐지 않습니까?
음.
그러면 음. 여기 가운데 센터만 눌리주더라도 어, 괜찮은 겁니다. 만약 이거 안 눌리주게 하게 되면은 저 육각 그걸 그, 그 렌치는 가운데만 이렇게 눌리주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만 접착되면은 너무 세게 눌렸을 조게 되면 얇은 선들은 이게 꾹 눌리면서 떨어져 버립니다. 어, 열 가닥 같으면 뭐 다섯 가닥 떨어진다든가, 그러면 안에 떨어진 상태가 우리가 보이지 않지 않습니까? 그래서 요걸 눌리주고 해주면 되고, 또 저거를 체결할 때도 이게 강력한 전기가 흐르는 게 아니고 정밀한 전기만 흐르면 되기 때문에 너무 깍 조할 필요는 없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은 우리가 다 좋은 배선을 하면서도 놓칠 수 있는 이제 이제 중요한 부분이라 제가 이렇게 동영상을 한번 더 설명을 해보는 겁니다.
그거는 많이 안 찍었네.
뒤편에 찍었다.
음.
그럼 요것을 어, 비춰봐봐.
음. 음.
공구가 어디 갔지? 어, 여기 있네. 요 이제 마이너스를 어차피 눌리는 부분은 이 드라이 이거 육각 요 요것도 이제 반달 모양은 요 밑으로 가고 육각 볼트가 눌리주는 부분은 이게 찍힌 부분으로.
형님, 그 밑으로 들어가자. 그 선이 위에 끼, 그거 이렇게 밑으로 들어가자.
음.
어.
그래서 이거는 이 기계 자체가 정밀한, 정교한 전기, 깨끗한 전기를 보내는 게 우선이고, 프로세스 자체가 오 암페어 미만 먹기 때문에 이걸 막 꽉 조할 필요 없습니다. 적당하게 끈하게 조고, 어, 요것도 이제 반달 모양이 밑으로 가게끔 이 찍히고 요거 홈파이징기 육각 렌치 이 접점으로 가게끔.
큰 슬리브는 굳이 그럴 필요 없습니다. 어, 이렇게 이제 하면 되는 겁니다. 이런 것들도 이렇게 보면 깨끗하게 뭐 구리선도 안 보이고 좋지 않습니까?
음. 음.
어, 이것도 좀 좋아 보자. 이게 이건 안에 굵어 가지고 다 좋아도 이 정도네. 너무 세게 좋아잖아. 그러면 이런 선에다가 노출되는 부분은 요렇게 이제 expander로 감싸, 요거는 이제 눈에 보여야 되니까 멋진 선이니까. 그리고 음, 이제 이렇게 이런 익스팬더로 요렇게 이제 씌우는, 넣는 중입니다. 익스팬더, 그물 스타킹이라 하기도 하고 expander인데, 요리 이렇게 자꾸 요리 넣고 넣고 넣으면 요렇게 들어가집니다. 적당한 선에서 자, 자, 자르고 요리, 요리 넣으면 요리 들어가지죠. 이렇게 쭉 빼면 이렇게 들어갑니다. 이렇게 해서 요렇게 쭉 하면 이렇게 몇 번 훑어주면 이게 쫙 스타킹, 이 스타킹처럼 신고 나서 쫙 당겨주면 쫙 붙는 것처럼 쫙 붙습니다. 이렇게 하면 이렇게 딱 이렇게 이런 모양이 나오죠. 어, 그러면 이러고 나서 이제 천 테이프로 이렇게 좀 감아주면 좀, 좀 상품이 이게 우리가 보호 expander를 씌웠지만은 원래 공장에서 제조되어 놓는 듯한 느낌의 상품처럼 보여지는 겁니다. 그리고 요거 앞쪽에도 여기 이제 스피커 이제 단자에 꼽히는 쪽입니다. 이게. 그래서 스피커 박스 아니니까 또 눈에 보이지는 않겠죠. 이렇게 해서 앰프에 노출되는 부분은 이렇게 이제 어, 보이게 하고, 어, 눈에 보이지 않는 부분은 서로 여러 가지 스피커 선이 이렇게 어, 서로가 엉키고 쓰시고 또 매트리스에 깔리기도 하고, 그래서 세월이 지나서 드러냈을 때 이 피복이 깨끗하게 존재해 있으면 좋지 않습니까? 어, 비싼 선이니까 이래 하는 겁니다. 뭐 싼 저가형은 굳이 일할 필요 없습니다. 시간 낭비고 또 재료 낭비고 뭐 비싸니까 하는 겁니다.